행크는 혼자서 무인도에 표류하고 있었습니다. 그어에도헨크를 도와줄 사람은 없었죠. 그렇게 모든 걸 그만두려는 순간 누군가 나타났습니다. Hey, hey, are you k a y Hello, hello. 무슨 소린가 목에서 가슴 배 응? 음? 엉덩이? That's funny. That's really funny. I 귀를 p e 죠 마치 제트 n 진처럼 말입니다. 와우 와 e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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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귀가 행크를 세상으로 데려다 줬는데요. 그러나 아직 사람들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죠. 문명이 있는 곳, 삶이 있는 곳, 물이 있는 곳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시체가 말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굶어서 헛것이 보이거나 미친 건 아닐까요? What's important is that we find a way to get home. What is home? How did you get so far from home? 헨크는 집에서 도망치다가 그만 너무 멀리 와버렸습니다. What's important is you remembering your life. Okay. What is life? 하지만 완전히 백지가 돼버린 매에게 모든 걸 새로 가르쳐줘야 했는데요. This is you. This. It's your body and and that's where your brain is and that's where you're going to remember something humans have evolved over millions and millions of years to be this way 공원, ET, 슈퍼맨, you got something in there or maybe you were a special genetically engineered soldier who was cryogenically frozen and sent back in time to save me 행크는 매니가 살아생전에 모든 걸 기억해내기만 한다면 절실하게 세상으로 돌아가길 원하게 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7 other 매니에게 해준 말들은 실은 행크 자신이 듣고 싶은 말이었죠. Like 매닝 그 누구와도 나누지 못했던 이기를 나눌 수 있는. 유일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쓸모없어 숨기는 것, 그게 쓰레기라고 설명해줬더니, 매니는 well, 생각나는 대로 이렇게 말해버렸죠. 거짓이 없는 b r 는 때론 n 크를 당황하고 t y 게 했지만 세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꼭 필요한 다용도 칼 같은 존재였는데요 입에 돌을 o 고 쏘면 총이 되고 필요할 땐 망치나 라이터도 됐습니다 몸속에 보관했다가 뿜어주는 물은 생명수요 샤워기였죠 매니 덕에 배부르게 먹고 따뜻하게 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행크의 휴대폰 속 여자 사진을 본 매니는 계속 그 사진을 보고 싶어 했는데요. h 매니는 그 휴대폰이 자기 거라고 착각했죠. Mine. 자기의 여자친구인 것만 같아 기억해내고 싶어 했습니다. 이 말에 설득된 행크는 매니가 돌아갈 세상이 어떤 곳인지 보여주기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요. 행크는 매일 버스 안에서 만났을 그 여인에게 다가가는 법을 알려줬습니다. 매니와 행크는 행복한 얘기를 만들어갔죠. Oh, Get home so I can find Sarah. 살면서 이보다 더 행복한 시간은 없었습니다. Everyone, a party? 지금 이렇게 행복한데 왜 세상으로 돌아가야만 하는 거죠? 감정 표현에 서툴러 자동으로 보내지는 생일 카드나 주고받는 아빠를 보러. 매일 짝사랑 상대에게 아무 말도 걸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 피자나 한판 먹는 일상을 위해서 남들 눈치만 보느라 행복하지 않은. 문명의 세계로. 매니는 like 이해할 수 없었죠. We 그러나 이대로 여기에서 멈춰도 괜찮은 걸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는 기상천외한 방귀로 유명한. B급 같아 보이는 영화 '스위스 아미맨'입니다. 일단 이 영화를 보고 나면 생기는 가장 큰 궁금증은 군인이라곤 콧배기도 보이지 않는데 왜 제목이 '스위스 아미맨'인가인데요? 혹시 '스위스 아미 나이프'라고 들어보셨나요? 일명 맥갈버 칼이라 불리는 이 칼은 나이프와 토, 드라이버 등 필요한 모든 공구가 한대 합쳐진 칼입니다. t 영화 속에서 매니가 바로 스위스 아미 나이프 같은 존재. 스위스 아미맨인 거죠. 스위스 아미맨 하면 비극, 병맛, 시체. 그리고 방귀란 단어들이 생각납니다. 때문에 각종 영화 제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 모았지만 방귀 소리에 모멸감을 느껴 퇴장하는 관객도 있었다고 해요. I a n t is a gas o f 행크의 like 대사에 드러나듯 방귀는 사회적 규범이나 통념 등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주제를 드러내기에 방귀는 아주 좋은 표현 수단이었지만 어쩔 수 없이 다소 역겹죠. 더구나 스위스 아미맨은 난해하고 어려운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나 권할 수 있는 영화는 아닌데요. 그러나 모든 인간은 고상한 척 강한 척, 괜찮은 척 하고 있지만 사실은 외로움을 질질 싸고 있는 게 아닐까요? 입으로 먹는 음식, 기쁨, 웃음은 겉으로 드러내도 되고 뒤로 내뱉는 방귀, 분노, 눈물은 왜 숨겨야 하는 걸까요? 스위스 아미메는 제게 그런 질문을 던지는 영화였습니다. 또한 누군가의 머릿속 그것도 고장났고 비었고 더럽고 냄새나고 쓸모없고 낡은 쓰레기 깃 갖고 사랑받지 못한 그래서 세상으로부터 도망친 아웃사이더의 머릿속을 헤집고 다니는 듯한 영화입니다. 매니는 시체처럼 죽어있는 헨크의 숨은 자아나 자존감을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헨크가 상상으로 만들어낸 걸 수도 있죠. 그러나 모든 통념을 깨는 이 영화는 매니가 상상 속 인물일 거라고 미루어 짐작하게 했던 판타지조차도 엔딩에서 깨부수고 맙니다. 통념을 깨라는 더큰 한방을 날리며 끝나는 거죠. 우리가 눈여겨볼 건 그저 헨크와 매니의 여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서 무언가 공감하고 깨닫고 위로받으면 그만 아닐까 싶은데요. 매니 그들이 하고 싶은 얘기를 효과적으로 드러내 다용도 칼같은 존재였고 그것으로 충분하니까요 But you ran away c u s nobody loves you. What is home? What is life? What is life? w h 남에게 정상으로 보이기 위해서 평범의 범주 안에 들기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애를 쓰고 있나요? 또한 그 안에 들지 못했을 때 얼마나 많은 박탈감을 느끼고 얼마나 외로워지나요 조금 다른 게 뭐가 그리 나쁜 걸까요? 우리가 우리의 존재에 대한 한계를 정해놓지 않았을 때 우리의 가능성은 어디까지일까요? You happy? Right now. 모든 속박으로부터 벗어나 진정으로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건 무엇일까요? 무인도에 데려가고 싶은 친구가 있거든. 그 친구와 스위스 아미맨을 같이 보며 방길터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무인도 같은 세상에서 조금 덜 외로워질지도 모르니까요.